안녕하세요. 공개에 있는 도깨비 관련 글을 보다 보니 저도 생각나는 일이 있어 이렇게 제보를 해봅니다. 제가 태어난 시골은 아주 외지고 한적한 곳입니다. 낡은 집과 건물이 많다 보니 길을 가다 보면 으스스한 곳이 많죠. 어릴 적 마을 잔칫날 회관에서 동네 할아버님이 들려주신 이야기입니다. 당시 마을에는 냇가 옆에 작은 건물이 하나 있었다고 합니다. 그곳은 돌아가신 분들을 모시는 관을 임시로 짜서 보관하는 건물이었죠. 할아버님이 젊은 시절에 친구분들과 원두막에 둘러앉아 술을 드시고 계셨답니다. 술김인지 젊은 날의 치기였는지 친구분께서 어떤 제안을 하셨죠. 어른들이 부정 탈 수도 있으니 근처에도 가지 말라고 했던 그 관을 보관하는 건물에 한번 갔다 와보자는 거였습니다. 누군가가 들어가서 정해진 시간을 버티고 나오면 실패한 사람들이 술값을 내기로 했죠. 술을 좋아하시는 할아버님에게는 그야말로 절호의 기회였습니다. 그렇게 네 분은 그 건물 쪽으로 갔는데 근처에만 가도 한기가 느껴졌다더군요. 가위바위보를 해서 친구분이 들어가실 차례가 되었고 망설이는 친구분의 등을 떠밀고 있던 찰나 건물 안에서 슥슥 소리가 나더랍니다. 네 분은 모두 서로 눈빛으로 너도 들었지? 하고 사인을 주고받다가 용기를 내어 동시에 건물의 창문으로 다가가 안쪽을 들여다봤죠. 그런데 하얀 소복을 입은 여자가 엄청난 속도로 관을 쓰다듬고 있었던 겁니다. 슥슥 슥슥. 그것은 도저히 사람이 낼 수 있는 속도가 아니었습니다. 할아버지는 본능적으로 저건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직감하셨죠. 그 길로 혼비백산해서 비명조차 지르지 못하고 집으로 다름박질을 했습니다. 들어오자마자 문을 잠그었는데 얼마나 정신없이 뛰쳐왔는지 땀에 찌든 옷은 찢어져 있고 여기저기 상처가 나 있었죠.
할아버님은 뜬 눈으로 밤을 새고 아침 일찍 친구분들을 만나 어제의 그 일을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할아버님만 그때를 기억하고 나머지 친구분들은 술을 마시고 곧장 집으로 갔다고만 그리 말씀하시더랍니다. 간밤의 일을 전혀 기억하지 못하셨다는 거죠. 오히려 친구분들은 할아버님이 술에 취해서 잠이 들면서 꿈을 꾼 걸로 치부해버리셨다더군요. 그날로 그 친구분들과 늦게까지 술을 마시며 그날의 일을 열심히 설명하고 또 설명하다 보니 날이 저물었습니다. 가뜩이나 무서운데 비까지 내려서 할아버님은 더 무서우셨다고 하네요. 그렇게 집에 돌아와서 세수를 하고 잠자리에 들었는데 어디선가 슥슥 슥슥 그런 소리가 들리더래요. 할아버님은 그 순간 깜짝 놀라서 숨을 죽이고 이불 속으로 얼굴을 묻고 숨으셨답니다. 잠시 후 이불을 살짝 들춰서 빼꼼히 밖을 내다보니까 어제 봤던 그 하얀 소복의 여자가 방 안에서 할아버님 방문을 미친 듯이 쓰다듬고 있다는 겁니다. 그대로 기절을 하신 건지 잠이 드신 건지 할아버님이 눈을 다시 떠보니 어느 논의 한가운데에 서 계셨답니다. 하늘은 뿌옇고 주변도 온통 안개로 뒤덮여 있어서 앞이 잘 안 보이셨다고 하네요. 그렇게 발길이 가는 대로 걷다 보니 저 앞에 덩치 큰 사내가 서 있는데 말씀하신 크기로 보면 지금의 최홍만 씨도 만 그 정도 되는 것 같더군요. 할아버님이 조금 더 다가가자 그 사내가 뒤를 돌았는데 상투를 튼 머리를 풀어헤친 그리고 저고리를 입고 있더랍니다. 그런데 팔짱을 낀 두 팔과 몸 여기저기에 털이 나 있었고 길고 짙은 눈썹에 눈매가 아주 무서웠다더군요. 어이, 할아범, 이리 와 보시지. 그렇게 사내가 말을 걸어왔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몸집이 어린아이처럼 작고 사내와 비슷하게 생긴 사람들이 나타나서 할아버님의 주위를 빙빙 돌며 웃더랍니다. 할아버님은 그 자리에 그대로 굳어 미동도 없이 서 있었고 그걸 본 커다란 사내가 다가와서는 영감, 벙어리요, 왜 가만히 있어?
여가 어디요?
그러자 몸집이 작은 사내들이 자리에 앉아서는
아, 여기가 어디긴, 어디긴 우리 동네지.
그렇게 대답을 하더랍니다. 그러더니 큰 사내가 여기까지 어떻게 들어왔는지 모르겠는데 영감 집에 들어앉은 잡것 때문에 당분간 고생 꽤나 하겠어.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할아버님은 대체 여기는 어디고 이 사람들은 뭔가 하는 호기심이 앞섰습니다.
내, 내가 혹시 죽은 겁니까?
그건 아니요. 여기는 원래 산 사람이 오면 안 되는 곳이야. 그런데 어쩌다가 여기까지 온 거요? 그렇게 사내의 말을 들은 할아버님은 왠지 친근하고 푸근한 느낌이 들면서 이 사내들이 자신을 해치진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그리고 할아버님은 그간의 일들을 조목조목 풀어놓으셨죠. 이야기가 끝나자 작은 사내가 재채기를 했는데 마치 태풍이 불듯 엄청난 바람이 지나갔다더군요. 그리고 그 작은 사내가 큰 사내를 보더니
딱 보니까 그년이 분명하네. 찢어 죽일 년.
그렇게 욕지거리를 했습니다. 할아버님이 덜덜 떨고 계시자 큰 사내가
믿을지 모르겠지만 우린 도깨비야, 도깨비. 그 육실을 것이 눈앞에 선하긴 한데 영감이 왜 여기로 왔는지 모르겠군. 그년이 곧 가실 양반들을 관에다가 별 해괴한 짓을 다 하고 다니면서 부정을 태우고 있다고. 편히 갈 양반들도 그년 때문에 여기저기 떠돌고 계시네. 그년이 무슨 바람이 불어서 영감한테 갔는지 모르겠지만 집안에서 봤다는 것부터가 목숨 부지하기 힘든 줄 아셔. 그리고 여기는 우리가 사는 동네야. 산 사람은 못 오는 곳이지. 영감, 여기는 엄연히 우리 동네라고. 그리고 이건 영감이 꾸는 꿈도 아니고 말이야.
그렇게 말을 하더니 뿌연 하늘만 쳐다봤습니다. 할아버님은 도깨비에게 부탁을 하기로 했습니다.
내는 진짜 아무것도 안 했심더. 그냥 건물만 쳐다봤는데 그렇다고. 난 여기서 못 죽어요. 아직 살 날이 많는데 죽기 싫소. 내가 여기서 어떻게 나가는지, 그리고 그 여자를 어떻게 떼어놔야 하는지 제발 낼 좀 도와주이소. 제발 부탁드립니다.
정말 간절하게 도깨비에게 말을 하자 큰 도깨비가 헛기침을 하더니 배에서 꼬르르 소리가 나더랍니다. 그 소리는 마치 천둥번개처럼 들려왔죠.
뭐 그러면 우리가 배가 고파서 그러는데 메밀묵을 많이 써줘서 주면 생각은 해보겠소. 정확히 오 일 후에 큰 대접에 묵을 가득히 담아서 대문 앞에 놔줄 수 있겠나?
그러면서 장난기가 섞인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할아버님은 꼭 그렇게 하겠다 약속을 했습니다. 그리고 한치 앞이 안 보이는 안개 속에서 그저 도깨비의 저고리만을 잡고 도깨비를 따라갔습니다. 얼마나 걸었을까? 꽤 오랜 시간이 지나자 금테로 두른 커다란 문이 보였답니다. 큰 도깨비가 그 앞에서 춤을 추고 노래를 부르자 큰 문이 갑자기 열리며 눈을 뜰 수 없을 만큼 강한 빛이 비쳤답니다. 마치 따뜻하고 부드러운 비단 옷을 수십 겹 입은 듯한 그런 느낌이 들면서 할아버님은 이불을 박차고 눈을 뜨게 되죠. 온몸이 땀범벅이 되어 헉헉거리며 방문 쪽을 바라보니 여잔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시계를 보니 잠들기 전부터 겨우 십오 분 정도가 지나 있었던 거죠. 할아버님은 일단 메밀묵을 준비하기로 마음을 먹게 됩니다. 그 이후로 할아버님은 큰 도깨비와 약속한 오 일 동안 매일 가위에 눌리고 악몽에 시달리셔야 했습니다. 꿈에서나 현실에서나 그 하얀 소복의 여자를 봐야만 했죠. 그 여자는 말 한마디 걸지 않고 시간이 갈수록 점점 할아버님에게 다가왔습니다. 그렇게 사 일째가 되는 날 잠을 자는데 너무 한기가 들고 느낌이 좋지 않았다고 합니다. 살며시 눈을 뜨니 그 여자가 미친 듯이 빠른 속도로 할아버님 얼굴을 쓰다듬고 있었답니다. 그러더니 남자인지 여자인지 모를 그런 목소리로
곧 가자. 가자. 곧 가자. 곧 가자. 같이 가자. 곧 가자.
그렇게 반복해서 말을 하더랍니다. 드디어 오 일째가 되던 날, 할아버님은 모아왔던 돈을 탈탈 털어서 엄청난 양의 메밀묵을 준비하셨습니다. 그리고 해가 질 무렵 대문 앞에 메밀묵을 놓아두셨죠.
대접이 아니라 대야에 담아뒀으니 좀 도와주이소.
그렇게 속으로 중얼거리며 할아버님은 방으로 들어가서 문을 걸어 잠그고 이불을 뒤집어 썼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 할아버님이 꾸벅꾸벅 졸고 있는데 밖에서 친구분들이 다급히 부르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반가운 마음에 밖으로 나가려다가 느낌이 좀 이상해서 방 안에서 왜 부르냐고 대답을 했더니 지금 빨리 가야 한다고 재촉을 하더랍니다. 할아버님은 창호지에 조그맣게 구멍을 뚫었고 밖을 내다보았습니다. 그런데 마당의 담벼락 위에서 검은 물체 하나가 친구들의 몫을 흉내내며 앉아있는 겁니다. 할아버님께서는 그때 하마터면 오줌을 지릴 뻔했다고 하시더군요. 할아버님은 정신을 차리고 대답을 하셨습니다.
이 시간에 무슨 일이고? 내 아파서 못 나간다.
그럼 내가 직접 들어가서 끌고 나와야겠구먼.
아, 아니다. 알았다. 지금 옷 갈아입고 있다.
그렇게 할아버님이 시간을 끌며 옷을 갈아입는 소리를 내자 더 이상의 인기척은 없어졌습니다. 그러더니 갑자기
이 요망한 것이 여기가 어디라고 들어왔어? 왜 엄한 사람을 괴롭히고 다니는 거야? 내가 당장 배가 고프니 네 사지를 찢어서 잡아먹어야겠다.
그렇게 다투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리고 세찬 바람이 불어와 방문을 흔들더니 이윽고 아이들이 까르르 웃는 소리와 함께 비명소리가 들렸습니다. 할아버님은 너무 놀라서 그 자리에 그대로 서서 굳어 있다가 아까 뚫어놓은 구멍으로 밖을 내다봤습니다.
하지만 밖은 쥐죽은 듯 조용해졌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죠. 할아버님은 마당에 놓아둔 메밀묵이 생각나서 밖으로 나가보니 묵은 색이 좀 바랬을 뿐 멀쩡하더랍니다. 대문 밖으로 나가보니 달빛이 길을 어스름하게 비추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멀리 원두막 가는 방향으로 그때 보았던 큰 도깨비 그리고 도깨비불 몇 개와 함께 덩실덩실 걸어가더라는군요. 그 이후로 할아버님은 그 여자의 괴롭힘에서 벗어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저에게 호기심에라도 절대 그 건물 근처엔 가지 말라고 신신당부를 하셨었죠. 시간이 꽤 지났지만 그때의 기억 때문인지 할아버님은 노심초사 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할아버님 옆에 앉아서 아이스크림이 다 녹을 때까지 멍하니 그 이야기를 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큰 도깨비의 말대로 정말 현실과 다른 경계가 있는지는 알 수가 없지만 도깨비가 마냥 무섭지만 않다는 걸 알게 된 이야기입니다.